안 돼! 내가 막타 칠 거야, 씨발, 우리, 안 돼! 아! 막타 존나 아까워!
네, 안녕히 계세요.
저만 씨세요? 저야말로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 씨발.
아니 왜 모든 밤마다 종만이 쳐울고 있냐?
아, 미안해가지고. 아, 왜 우세요?
했지. 진짜 오실 걸 생각 못했지. 이러고 사셔? <laughs> 아니 잠깐 말이 이상한데? 이러고 노셔?
아, 그만해! 제발!
외로움에 답답하면 오늘도 이렇게 진짜 다양하게 노는 것도 진짜 아니, 이렇게까지 빨간 약을 먹여줘야만 했니?
게임하기가 싫고 그냥 얘기만 하고 싶다, 그냥. 아, 씨발. 아, 나 진짜 게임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아, 예, 세다님 안녕하세요. 예, 광말구라고 합니다.
광말구가 누구시죠? 전 제 동기 종만이한테 전화한 건데요. 종만이라는 짱친이 생겨서 너무 좋았어.
그래. 야, 다미 혹시 너희 방송에 내 빨간 약 같은 거 갔었니?
아니, 아직 난 아무것도 몰라.
아, 아무것도 몰라?
응.
아, 마음의 준비 제대로 해라.
권총총알 장전하시고 김다미 1선 설게요. 종만이 4선 서.
클립을 봤는데 제가 당했던 거더라고요. 그 사모장님한테. 그러니까 일부러 집짜게 하려고 그 영상을 만들었다라는 그런 의도가 제가 보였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거기서 김폭설 선배님께서도 갑자기, 예, 아, 그래가지고, 아, 나는 그 방송 중에 그걸 몰랐어. 방송 중에 몰랐는데, 그냥 진짜 그냥 북받쳐서 울었는데, 이게 FM코리아 개념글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서 봤는데, 아, 날 놀린 거였더라고? 아, 뒤지기 쪽팔리네, 진짜. 아, 월척 종만이 기뻐하는 사모장.
안 돼! 아, 맛있다.
내 이 장면을 보고 확 깼어. 아, 이거 일부러 그런 거구나. 아니, 나는 진짜 진지하게 지금 울컥울컥 지금도 하거든? 근데 이 장면을 보고 웃고 있다는 사람들을
님이랑.
와! 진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나 여기서 진짜 펑 터지시길래 와, 진짜 나는 진짜, 진짜 찐으로 슬펐는데.
종만이 왜 이렇게 웃기? 아니 그냥 만난 적 많이 없는데 이분을 만난 매 순간이 <laughs>
씨발 정말 마지막에 전화 못 받아서 미안해.
다미가
전화 못 받아서 미안해 정말아. 씨발 내가 미안하다. 내가 진짜 미안하다 정말아. 여자친구랑 있었어. 미안하다 정말아. 아, 이거 지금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서버 닫혔나? 와, 진짜 울었네. 다미도 진짜 울었네. 얘가 엄현자 이 새끼가 하는 말이 있어. 야! 니들 돈 따고 싶냐? 그럼 나한테 걸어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이 목소리, 이 자신감 딱 듣고 내가 여기 있었단 말이야. 바로 들었어, 소리를. 그래서 아, 엄현자? 오케이. 이 새끼 자신감 좆대네? 하고 그 자리에서 바로 2천만 원 건 거임. 4천만 원에 3천만 원 있었나? 전재산이? 근데 2천만 원 그냥 바로 그냥 걸어버렸어, 그냥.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엄현자 싸움 보고 엄현자가 그때 딱 1등 타이틀 딱 하고 1등을 챔피언 딱 하니까 현자야 너가 해냈구나 이러면서 내가 그때 딱 이제 4천만 원 딱 땄죠. 그리고 이제 경찰에서 만났지, 현자랑 같은 동기로. 내가 이제 현자한테 계속 어필했지. 야, 내가 너한테 2천만 원 걸어 너가 땄다 해서 말했지. 근데 이 새끼 별로 반응 없대. 지가 이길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는 듯이 반응 별로 없더라고요. 그랬어요. 나 진짜 뭔가 그 내가 스쳐 지나갔던 인연들이 되게 많았어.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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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미쳤나. 아니 저 조그만 오토바이로 존나 부딪히는 게 개웃기지 않아요?
아, 2600 치즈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냐? 씨발.
뭐야, 왜 이렇게 잘 치셔?
아! 야! 어떤 개새! 야! 아, 씨발. 아, 미친 진짜. 아.
좀 도와주세요.
예, 예.
이쪽으로 와주세요.
먼저 가 있어.
여기 너무 급한 일이 있어서 와주세요.
예. 예, 총 쏘는 일인가요?
네, 약간 그런 지금
오케이, 쏴 죽여버리겠습니다. 누구죠?
여기 지금 사건이.
예. 뭔 일이요?
아, 총은 안 쏴도 되고.
뭔 일입니까?
저희 종만이.
아이고, 아이고.
뭐요 이거?
아, 저 왜?
우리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저, 왜 그러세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니, 왜 그러세요?
도망가!
도망가.
저 EMS만 좀 불러주실 수 있나요?
예, 불러줄게요. 미안해요.
예, 아, 예, 괜찮아요. 예, 들어가세요. 예.
야, 그냥 너 종만이 하면 안 되냐. 광말구에 할 이유가 있냐.
근데 사실 종만이나 광말구나 저는 진짜 정말 똑같았다고 봐요. 그냥 진짜로 그 사람 인간관계를 대하는 것부터.
암만 생각해도 좀 아쉽다. 종만이 김다미만 보는 정상 짝사랑, 정석의 순애 짝사랑이었으면 무조건 이어졌을 듯. <laughs> 아, 무조건 이어졌을 텐데.
여러분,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다음에는 너무 이제 여미새 컨셉, 방송에서 여미새 컨셉이잖아요, 실제로. 근데, 아, 컨셉이에요, 여미새. 근데 이게 이제 디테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이제 이게 진짜 그 찐 바이브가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제. 근데 이제 내가 이제 이거를 앞으로는 게이 컨셉으로 해보려고. 게이 컨셉으로. 그냥 좀 신박하게. 너무 흔해, 여미새는. 종만 이런 웃기네.
이거 나한테 부른 거라고요? 거짓말.
말구야, 우리 300% 더 재밌게 특히 다미 반응 때 오또님이랑 같이 보는 컨텐츠 있었으면 좋겠다.
안 됩니다. 저 좆됩니다, 진짜로. 예.
정말아 미안해.
아니 잠깐만, 야, 잠깐만.
내가 나쁜 년이야? 종만이가 나쁜 놈이지?
아니 잠깐만. 보컬 트레이너 뭐야? 종만이 보컬 트레이너스 뭐야 이거? 야, 11번 뭔 소리야? <laughs> 내가 무슨 보컬 트레이너야? 이렇게 해서 그냥 보는 거임? 14개밖에 없는 거야? 아하.
야, 너는 어머님이 누구니? 왜 이렇게 이쁘게 나와줬대? 어?
저희 엄마가 좀
야, 이거 봐라.
아, 이거 존나 웃겨.
겨드랑이에 샤프심 하나 없는 거 보니까 너 제모 잘 받았구나, 이거.
어머나. 저 레이저 제모 받아요.
아니 근데 이분 누구예요? 이분 왜 이렇게 드립이 좋아? 나 진짜 이때 나 이때 진짜 기가 빨렸어. 너무 드립이 좋아서.
야, 너 레전드다 진짜.
이거 뭐지?
여기 해지 뒤에, 해지 뒤에, 해지 바로 앞에.
아, 씨발.
아니 내가 이때 왜 그랬냐면 5천만 원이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계속 확인을 했단 말이야. 근데
진짜 저 당시에 존나 화났는데 다시 보니까 저 패고 싶은데 웃기네 크크크크.
아니 왜냐면 내가 얘네를 잡고 우리가 이제 여기를 확보를 해야 돼, 이 지역을. 그래야 진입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혜지가 옆에서 존나 브리핑하는 거야. 옆에서 존나 브리핑하는 거야. 야 지금 여기 애들 많아, 여기 애들 많아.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저기서 내가 총질로 잡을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 그래서 매수밖에 생각이 안 들었어. 그래서 야 돈 줄 테니까 제발 조용히 하라고, 브리핑 하지 말라고 그랬던 건데, 근데 1억을 줬다? 1억을 줬는데 내 전장에 돈이 없는 거야. 내 지금 전장에. 그래서 아 이러면 내가 차 어떻게 뽑고 어떻게 다시 올라가지 해서 다시 돌려달라 했던 거야.
태도는 집어들고 와서 말고 멘탈 터뜨리고 했는데 지금 보니 재밌네? 재능 충새끼.
아니 너무 많아 사람이.
아니 단소는 약간 성격이 좀 이렇게 약간 좀 터프한 스타일이거든요. 예. 근데 안 울 것 같았는데 우네.
좀 슬프네 이거는. 나 그.
아니 이게 3기생들의 이걸 보니까 웃음이 안 나오고 그냥 감정이 올라온다. 웃기지가 않아 나는. <laughs> 아이고 그냥 에? 아이고 이거 뭐 병원 불러줘요 이거? 병원 불러드릴게. 예.
아니 차가 밟았.
저 때 좀 통쾌했음. <laughs> 아우 너무 통쾌했어요 그냥 아주. 예? 예, 너무 통쾌했어.
응.
그 느낌을 내가 좀 받고 나도 철중 씨를 좋아할 것 같아.
어?
나 bisexual인가 봐. 어 그래 그냥 없던 일로 하자. 이거 그냥 잊어줘. 나 그냥 죽어버릴까? 나 캐릭터 걔 이상. 으아, 어. 나 여기서 떨어지랑 떨어지기. 나 그만큼 널 좋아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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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진짜 자신 있거든? 아 이거 좀 바로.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서사를 알면 존나 웃겨요 이거 진짜. 아 이게 진짜 서사를 알면 내 마음 증명한다고 내가. 아 이게 서사를 알아야 존나 웃겨 진짜 이게. 아씨. 아 진짜. 저거 다미 시점이 웃겨. 그러니까 다미 시점이 존나 웃기더라. 어.
형님도 울어 유.
뭐 하는 거야? 이거 하지 마. 이거 진짜 하지 마. 이거 빨간 약으로 이거 하지 마요. 진짜 우리 약속했잖아. 이러지 마. 야, 야 남천동 너도 길냥이었어? <laughs> 와 미쳤네 진짜. 와 진짜 여기서 소름 돋았어 진짜로. 와
손잡고 탁. 이거지.
가서 네 남편한테 잘해줘라.
아.
아, 와, 씨, 미쳤다, 이거. 와, 잠깐만. 이제 없는 거지. 아, 지린다, 씨발. 저러고 딱 꺼지는 게, 와.
사진 좀 찍어주세요.
거상 황제 광말구짱 화이팅!
사진 좀 찍어주십시오.
지금 잠시만요.
나 깜짝 놀랐네. 아, 나 저때 진짜 찐 당황했음, 진짜로. 날 아실 줄 몰랐어. 어. 저분은 람손이냐고? 아니요. 아, 그리고 다음, 여러분, 그 게이 컨셉으로 가면 좀 싫나요? 게이 컨셉으로 가면? 좀 보기 역한가요? <laughs> 아니, 이게 사실 오또님 아이디어거든요. 악당님이 게이 컨셉이었다고요? 아, 그래? 아니, 왜냐면 오또님이 좀 제발 좀 여성 스트리머한테 사랑한다는 말 좀 그만하래요. 그래서 진짜 존나 혼났거든요? 오또라는 2D 캐릭터를 좋아하는 오타쿠 컨셉은 어떤? 어? 좋다. 오타쿠 컨셉. 다음에는 이제 경찰이냐 개인이냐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흐름대로 하려고요. 왜냐면은 또 그렇게 또 어거지로 하면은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 어거지로 하면은 서사 하나도 안 쌓이고 그럴 것 같음. 나는 요번에 인생 모드가 처음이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된 것 같아. 두 번째 하면은 또 뭔가 인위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있을 거란 말이죠. 두 번째가 좀 중요하겠네.
저 게임 나올 때까지도 말구새기는 컴퓨터를 안 맞춰서 하지도 못할 겁니다.
방 안에 있어! 섬광탄 투척!
아, 저 요번에 뼈저리 깊은 게 뭐냐면 컴퓨터 이제 맞춰야 돼. 맞출까봐. 왜냐면은 저 다음 달에 맞추겠습니다. 다음 달에 월급 들어오면은 맞추겠습니다. 한 400, 잠깐만, 5070이나 5080 가고 75만원 잡고, 그러면 이것만 해도 두 개만 해도 저기 잡것들 다 쳐박으면은 대충 한 400, 500 나오겠네?
님 그거 로아에 박은 거 1/10밖에 안 되는디요?
아니, 나는 약간 이런 생각이야. 컴퓨터에 투자할 돈으로 현질을 하자라는 마인드지. 내 캐릭터가 강해지는 게 더 좋다 이거지. 체감이 더 좋잖아. 캠도 바꿔야 된다고? 어, 나 144Hz인데? 5, 600 잡으라고요? 5, 600 잡아자. 그럼 거기 안에 모니터랑 그런 거 다. 여러분 혹시 모니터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모니터? 뭔 게임 하려고 갑자기. 아니, 나중에 GTA 6 나오면 거기서 또 인생 모드 해야 될 거 아니야. 방송이 맞냐고요? 예.
너 방송 중에 컴퓨터 맞추고 물어보고 그러면 또 슬슬 정 굽는다고 하니까 장비는 나중에 매니저랑 상의하셈.
컴퓨터는 TTS한테 물어보면 기깔나게 짜주겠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그러네, 걔도 로봇이잖아. 어? 근데 이게 경찰들 우는 거 보면 나는, 아, 웃기지가 않아. 웃기지가 않아. 경찰들.
아, 아이씨.
이사대운.
아, 저거 잘 참았는데. 다른 경찰이들이 우는 거 보니까.
지됐다 지뷰동 지은 니은 몰려온다.
아.
크크크.
아, 신마치즈 감사합니다.
고생했다. 정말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모습 보였다. 잘했다.
사실
근데 청장님이 제일 고생하셨지.
경찰서는 대대로 집을 싸네.
미치린 씨도
저 때 진짜 숨 넘어가실 정도로 울어서 진짜 식겁했음.
나한테 그 서버 안에서 제가 꼭 있어야 됩니까 했을 때 예, 필요할 것 같습니다라고 해서 그 이후로 계속 해주신 것 같아서 남은 게 나 때문인 것 같아갖고
이제 손가락이 좀 뜨거운데 빼도 될까요? 사무장 당신의 신이야.
청장님 정말 감사했습니다. 청장님이 존재하니 경찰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충성.
나도 해야 되나?
우유씨 고맙습니다.
살수차 은우 김윤성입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드렸던 디코로 따로 드렸단 말이 진짜 아닙니다.
경찰들 집합.
추가하죠.
안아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게 이런 느낌인가? 그 있잖아, 그거 님들.
방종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안 돼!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 돼! 내가 막타 칠 거야, 씨발, 우리, 안 돼! 뭐야, 진짜 가셨어요? 아! 막타 존나 아까워!
안녕히 계세요.
눈꽃님이 저 이렇게 막, 딱 쏘고 막 박수치고 막 웃으셨잖아. 나 그 마음 알 것 같아, 이제. 아, 존나 아깝다. 쿠트맨 누구예요? 쿠트맨, 쿠롱. 끝까지 함께 있어서.
고양이를 버렸대.
나 안 했지, 안 했지.
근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쿠트맨 씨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할 수 있어서 재밌었습니다. 다음 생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종만 씨예요? 조만 씨세요? 정말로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이 씨발. 아, 씨발! 야, 이거 내 수용이라고. 야, 반응 지금 당황했잖아. 아, 나 이제 안 가. 아, 나 이제 안 가. 아, 네, 영도 쏠 거지, 니네 가서.
야, 근데 솔직히 말할게요. 말구야, 너 혹시 로가다 해체해도 너 그렇게 울 거니? 내가 생각했을 땐 저렇게 안 울 것 같아. 그냥 그래 즐거웠고 다시는 보지 마냐 개새끼들아 이러고.
연빈이님 너 영상 보고 우신다.
아, 진짜? 아, 근데 정확해요? 저보고 우신 거 맞아요? 님들? 막타 쳐봐야겠다. 존나.
<coughs> 아, 진짜 오지 마. 너무 고생 많았어요.
존나 웃기네.
말도 못해 만드는데.
아, 이 맛이구나. 아, 존나 맛있네. 아, 나 이거 눈꽃님이 저한테 했던 게, 아.
나 오늘은
아니 왜 모든 방마다 정말 처음 보이냐?
아, 나는 근데 이것만 보면 이렇게 감정이 올라오냐? 나도 이게 웃기지가 않아, 이거는. 아.
아, 씨발. 아.
아, 씨발.
아, 미안해.
아, 뭐가 미안해요. 아, 씨.
아, 미안해. 아, 미안해가지고. 아, 왜 웃어요?
온 세상이 종만이다.
아, 미안해요.
아.
저 1분 전에 웃으면서 박수치는 새끼 어디 갔나요?
아, 안 울었습니다.
인류 3분할로 올랬지?
예.
왜 자꾸 삼류짓 하냐?
저 안 울었습니다. 여러분, 예.
크크크크크크크크 또 집이야? 크크크크
안 울었고요. 다른 분들 한번 올려보러 갑시다.
같은 티 부끄럽다. 크크크크크크크크.
근데 나는 왜 눈물이 안 나지?
종만아, 못 챙겨줘서 너무 미안해. 다음에 또 만나게 된다면 더 재밌게 놀자. 고마웠어, 충성.
아, 안 통하지.
유동 임원분들 오신 김에 인기 클립 10개만 보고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laughs> 안 통하지. <laughs> 아, 안 통하죠. 아니, 왜 그러세요? 아, 근데 아까 진짜 청장님이 미안해요, 미안해요 하는데 저 진짜, 아, 북받쳤어요, 갑자기 또. 아, 나 거기에 끝날 줄 알았는데.
즉 전쟁이 갱 전쟁보다 치열하네.
나 저기 껴안았는데, 씨발, 존나 든든했어. 내가 길냥이한테 아니, 왜 웃어? 아니, 잡아주셔가지고. 아니, 진짜 슬픈 장면인데 겁나 웃네.
왜 다 저거 보고 있는 거야?
아, 경찰 그거 막 디코에 막 좌표 찍는다던데 이거 맞아 근데? 아, 집이요? 아, 집 이제 다 짰습니다 이제. 예, 나올 이제 그 수분이 없습니다 이제. 아, 근데 더 보면은 울 것 같긴 해. 아, 제가 운 장면 있죠. 제가 운 장면만 보면은 자꾸 올라와요. 그게 자꾸 올라와.
아, 코난이 어제 안 울었죠, 걔.
아, 이런데 신경
야, 뭐로 그냥 10,000원만 나왔어! 씨, 좆됐어!
아, 뭐야. 감사합니다.
아, 그래, 안 줬어!
정말고장 만시에 고마워요.
씨!
에? 잠깐만. 설마, 잠깐만. 나는 이름이 비슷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 잠깐만.
영동 나온다, 영도 나온다, 영도 나온다, 영도 나온다, 영도 나온다. 뒤졌다.
아니, 나 이름이 너무 비슷한 사람이구나 했지. 진짜 오실 걸 생각 못했지. 이러고 사셔? <laughs> 아니, 잠깐 말이 이상한데? 이러고 노셔?
아니,
아니, 그냥 애초부터 재밌으신 분이었네.
아니, 적당히 하라고요. 그, 집 짜는 거 빌드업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아이.
아니, 왜 오냐고!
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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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laughs>
어? 어?
크크 진짜 이럴 땐 슬픔이 웃음으로 바뀝니다. 너무 좋습니다.
아니, 근데 종만이가 진짜 나한테 잘해줬거든.
야임 영상이 치트키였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기다려. <clears throat>
<laughs>
코나나 우리 3기 정말 힘들고 많이 지쳤었는데 서로 기대어 옆에서 숨
아, 뭐야.
아, 타이밍 조졌다, 씨발!
네, 정말 잘할 수 있었어 정말.
아니, 디코가 그렇게 쓰라고. 고마워. 아, 영도 이딴 거 나오는데. 아, 뭐야, 고마워. 엿보지 말고 집에 가.
아, 망했잖아!
고마워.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이고, 짱, 고마워요.
아, 이렇게 눈치가 없어, 진짜. 적당히 해야지.
우리는 재미있는데.
아, 재미 하나도 없어, 진짜. 그만하세요, 이제. 아니, 창 냈어, 이미. 창 냈어. 창 냈다고, 이미.
야, 재밌어 보인다. 나도 가도 되냐?
아, 그만해! 제발!
외로움에 답답하면 오늘도. 이렇게 되게 다양하게 노는 것도 진짜. 아니, 이렇게까지 빨간 약을 먹여줘야만 했니?
아, 씨벌, 타이밍 진짜. 야! 그만해! 씨!
PTS 그동안 고생 많았다.
<laughs> 아니, 말구님! 누가 말구님을 괴롭히려고 보낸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빨간 그 뭐라 해야 돼, 염산인데? 빨간 약 수준이 아닌데 빨간 염산인데?
아, 자꾸 보러 가는데 자꾸 쏘잖아, 진짜. 그만해, 영도 좀 제발. 아니, 빨간 약이 아니라 테러야, 테러, 이거. 돌겠네, 진짜로.
또 그것 때문에 좀
아, 왜 계속 나와, 진짜. 그만.
하시는 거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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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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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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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hey hey hey. 어제 난 수분을 다 뺐기 때문에.
가봅시다.
나도 다시 한번 봐봐야겠다. <clears throat> 야, 막타 쳐라고? 오케이, 이제 쳐볼게.
나나 너무 고생 많았어.
아니, 나가라고, 씨.
고마웠고 3기 잘 견뎌줘서 끝까지 해서
나가요, 나가주세요.
나가라고.
고마웠어.
진짜.
나 그냥 이미지 족박은 것 같은데?
안 돼요, 나가요!
나 안 되나 보다. 이미지 때문에.
나는 손자같이 가줘서 고마워.
돈으로 코나나 순찰 가자.
나 혼자서 나 돌아다닐 때, 나 지워서 데려다 준 것도 고맙고.
빨리 접속하라고 해.
그 이제 보지 말아줄래, 제발.
종만이 보석상 도중 김폭설 뒤통수 후려갈긴 교육생. 이로 인해 김폭설과 김은성에게 단체 기합을 받았다. 평소 기합이 <laughs> 굉장히 들어가 있어 큰 목소리로 격려를 한다. 특히 동긴 김다미를 향해 플러팅을 하는데 이로 인해 정철준과 삼각관계가 되기도 했다. 길고양이 연합원들에게 끌려가 구타를 당했고 작전명 길고양이 중성화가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다. 아, 설명 깔끔하네. 여기 있다. 김다미 엄현자 종만이. 3기생 제습기 트리오. 공감과 상담을 통해서 제습을 해주는 김다미, 농담과 가벼운 어투로 제습을 해주는 엄현자, 페크 발표 염세짓으로 <laughs> 제습을 해주는. 실제로 종만이는 여러 여자의 번호를 땄지만 지속적으로 연락을 유지하는 여자는 김다미가 거의 유일했고 서버에서 <laughs> 가장 좋아하는 여자가 누구냐는 답에 김다미라고 답할 정도로 플러팅을 유지했다. 마크 한번 해볼까? 마크 <clears throat> 해보고 싶거나 생각해놓은 RP가 있으신가요? 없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마크도 GTA처럼 비슷해요?
9.9입니다.
폐급
양해 부탁드려요.
여미새 게이. 마크에서 게이 하면 너 강태임. 왜? 마크는 전 연령이 보잖아. 아, 그렇구나. 너드남? 광대? 2부요? 2부 오늘 메이플 하려고 그랬는데, 아, 뭔가 하기가 싫다. 아, 광말구로 돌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나 이 여운 뭔가 남기고 싶은데. 아, 게임하기가 싫고 그냥 얘기만 하고 싶다, 그냥. 아, 씨발. 게임하면은 광말구로 돌아갈 것 같아! 씨발. 아, 아니 근데 왜 다들 콩밥씨 다음에 휴방하는지 알겠어. 씨발. 아, 나 진짜 게임 아무것도 하기 싫고 그냥. 아, 진짜 존나 진짜.
인생 서버 중독됐다.
아, 이거 진짜 존나 중독돼요 진짜로. 미쳤다니까 이거.
야, 물 들어온다. 3분할 고고.
여보세요.
아, 예, 세다님 안녕.
종만아!
아, 예, 세다님 안녕하세요. 예, 광말구라고 합니다.
광말구가 누구시죠? 전 제 동기 종만이한테 전화한 건데요?
아, 종만이 없는데요?
님 누구세요?
저 광말구인데요.
종만이 데리고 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근데 사람들이 나보고 자꾸 어장관리한 쓰레기년이래. <laughs>
누가, 누가, 누가?
내 방송을 보는 사람들이 나보고 왜 종만이한테 자꾸 어장관리하니.
시청자분들이? 야, 너무 좋다. 기분 너무 좋다. 어? 어.
이게 이성인 친구는 걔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아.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선의 한계.
응. 맞지.
나는 진짜 친구라고 생각해서 잘 대해줬다고 생각해도 결국엔 상대방이 아니면 난 쓰레기가 되더라고.
근데 나는 이제 이번에 인생이 처음이니까 그런 생각이 아니고 그냥 오로지 컨셉에만 존나 집중했어, 그냥.
아.
대놓고 그냥.
<laughs> 근데 그래서 웃겼어. 그래서 대박 쳤어.
아, 그래? 아.
종만이라는 짱친이 생겨서 너무 좋았어.
그래. 야, 다음에 혹시 너희 방송에 내 빨간 약 같은 거 갔었니?
아니, 아직 난 아무것도 몰라.
아, 아무것도 몰라.
어.
아, 마음의 준비 제대로 해라.
우린 진짜 내가 말했잖아. 내 최근 전화 기록 엄종 엄엄종종 엄종종종 엄엄엄이었다고.
아, 테이저건 그걸 못한 사람이 많았어. 아, 그렇구나.
어, 그 못하는 사람이 내 실제로 봤어. 근데 관전하는데 사기생 면접본에 보니까 이게 뭐예요? 왜 이러세요? 뭐 이러는 사람이 있더라고.
와, 그럼 안 된다. 아, 그러니까 떨어졌지.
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어.
그, 아니, 그럼 우리 지금 경찰 들어온 사람들은 테이저건 맞았을 때 자연스럽게, 아다다다다다다 이러고 이게 나온 사람들이 웬만하면 다 붙은 거네.
있어, 그런 사람들이. 그치, 맞아. 그러니까 떡떡이가 잘 되지.
아, 그래서 말도 없이 그냥 바로 쐈구나.
어어, 그거 보려고.
아, 종만이를 좀 떼어내고 싶어, 이제. 이게 좀 떼어내야 돼, 이제.
쉽지 않아. 갈까?
아, 하지 마.
순찰 갈까? 방탄조끼 확인하시고,
아,
밥물 확인하시고, 권총 총알 장전하시고, 김다미 1선 설게요.
아, 아,
종만이 4선 서.
아, 아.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요. 모두 좋은 밤 되세요.